지금 집에 플레이송스가 엄청 많이 도착해 있어요.
몇 개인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5단계로 돼요.
너무 많다.
어떤 거 먼저 열어볼까요?
저는 요거요.
스텝 2? 스텝 2는 약간 애기 거일 수도 있어요. 동생을 위해서 스텝 2를 열어볼까요?
네.
아니면 라엘이가 좋아하는 스텝 3를 열을까요?
당연히 5를 열어야지.
아라가 좋아하는 스텝 5를 열까요? 아, 이거 곤란한데.
아니, 요거.
스텝 1은 엘리를 위한 건데요.
아니, 이걸 열어야지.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는 스텝 3인데요.
이거 무슨 책인지 한번 열어볼까요?
네, 라엘이가 보여주세요. 뭐 하세요? 엘리야, 저 멀리 어디 가고 있어? 엘리야, 엄마가 스텝 1은 엘리 이따 보여줄게.
대답하네.
<laughs> 대답하지? <laughs> 짜잔!
우와! 우산도 들어있다?
오! 우리 이따 이거 가지고 나가보자.
우와! 장난감!
자, 이런 쌓기놀이, 책과 함께 놀이기구가 다 들어있어요. 이거는 빨간 버스 패드. 분류. 오늘은 스텝 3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끼리끼리 기차역. 빨간 버스를 타고 끼리끼리 나라로 여행을 왔어요. 여기는 끼리끼리 기차역이야.
끼리끼리가 뭐야?
그냥 누구끼리 누구끼리 끼리끼리 기차역. 칙칙폭폭 두 칸 기차야. 기차와 함께 같은 것끼리 정리하는 법을 배워보자. 칙칙폭폭 나는 기차 물건을 싣고 달려갑니다. 자, 볼까요? 짜잔. 인형 여기다가 잘 넣었어요. 꽃은? 야, 여기 꽃에도 칙칙폭폭 세 칸 기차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칸마다 같은 색끼리 실어볼까? 같은 색끼리 실어야 돼. 도와줄래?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끼리끼리 마트. 여기는 끼리끼리 마트야. 마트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엘이 마트 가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저도요. 자, 플레이송스 마트에 갈 거예요. 우와, 신난다, 신나. 나는 마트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뭐든 다 있잖아.
그런데 맥스는 원래 여자 아니잖아.
응. 남자야?
어.
나는 마트가 제일 좋아. 남자였어?
<laughs> 어.
예? 여잔 줄 알았어. 그럼 얘 남자야?
얘도,
알았어.
얘도 남자. 얘는 여자.
자, 얘가 이름이 뭐지?
조이.
조이가 얘기했어. 와, 신난다, 마트다. 신난다, 신나. 얘가?
이름이 뭐야?
맥스.
맥스가 얘기했어요. 나는 마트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뭐든 다 있잖아. 찰리가 얘기했어요. 그래. 우리 어서 들어가 보자. 다 들어가 봤어. 정리 로봇을 도와서 마트를 정리해보자. 채소. 채소에는 뭐가 있냐면 시금치 해봐. 따라해보세요.
시금치, 당근,
당근, 파프리카,
파프리카,
고추.
고추,
과일에는 귤,
귤,
복숭아, 사과, 바나나.
복숭아, 사과, 바나나,
수산물에는 뭐가 있을까?
생선, 새우, 조개, 문어,
정리를 잘하네요. 콜라는 콜라끼리, 물은
물은 물끼리.
이번엔 끼리끼리 방정리. 여긴 새로 이사한 찰리의 집이야. 끼리끼리 정리가 잘 되어 있네. 오, 책장에 책들이 잘 정리돼 있어. 욕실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 어? 얘들아, 내 방도 구경해볼래? 짜자자자자자자 한번 열어볼까요? 찰리의 방도 정리가 잘 돼 있었어. 우와, 찰리, 이제 정리대장이 된 거야? 블록은 블록끼리, 공은 공끼리. 오, 헤헤헤, 끼리끼리 나라에 다녀왔잖아.
아, 어지럽혔어.
찰리가 옷방으로 우리를 데리고 왔어. 여기는 아직 정리를 못했대.
난 정리 다 잘하는데.
우리 라엘이는요, 정리를 엄청 잘해요. 그럼 도와주기로 해볼까? 거기에 옷 있어요? 스티커 옷 있어요?
네.
함께 옷들을 정리해볼까? 윗옷은 윗옷끼리, 모자는 모자끼리, 바지는 바지끼리, 양말은 양말끼리.
양말이 여기에요?
그래요? 와, 바리도 잘했네요.
왜 양말이 두 개밖에 왜 없어요?
두 개로 잘 빨아서 씻나 봐요. 모자는 모자끼리.
조이는 이 모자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모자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럼 씌워줄까요?
네. 누구한테 씌워줄까? 얘 찰리한테 씌워줄까?
그래. 둥지에는 누가 있니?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새는 새끼리 둥지에 살고, 어? 물에는 누가 있니? 짜자자자짠! 오리는 오리끼리 물 위에 살고,
응?
공원에 끼리끼리 공원이에요. 공원에는 무엇이 끼리끼리 모여서 사는지 알아볼까? 벌집에는 누가 있을까? 벌집에 누가 있을까? 벌집에는 누가 있을까? 벌의 집이니까. 하나, 둘, 셋. 누가 있을까요?
짜잔! 벌은 벌끼리 살고 있죠?
벌들,
그럼 꽃밭에는 누가 있지?
꽃들이,
꽃밭에는 꽃들이 살지. 사는 곳에 따라서 동물들을 나눠보자 했는데 바다에 사는 동물, 땅에 사는 동물, 하늘에 사는 동물이 있어요. 바다에 사는 동물들 너무나 잘 붙였어요. 이건 뭐죠?
거북이, 문어, 꽃게,
이거는요? 딩동댕동. 자, 그럼 땅에 사는 동물을 한번 알아볼까요?
기린, 코끼리, 치타, 사자, 호랑이. 이건 좀 모르.
타조.
타조.
이번엔 분류하는 거예요. 탑을 한번 쌓아볼까요?
Blue, color, yellow,
높이 높이 쌓아보세요. 5, 4, 3, 2.
one, one, no, one.
우와!
빨간 버스.
버스는 이쪽에다 놓고 타는 거. 또 우리가 타고 갈 수 있는 거. 이번엔 뭘까?
자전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도 이쪽에 놓을까? 탈 수 있는 거지.
응.
그 다음에
또 뭐, 난 옷 먼저 하고.
옷. 그래, 그럼 옷 먼저 찾아보자.
난 치마가 제일 좋으니까.
그래.
기린.
기린,
뭐지? 악어.
악어.
악어는 원래 바닥.
손뼉 쳐봐. 이거 춤 잘 추는.
손가락을 움직여. 윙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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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거. 손가락을 움직여.
라엘이 바지 왜 빵꾸 났어? 라엘아, 그거 왜 빵꾸 났어? 기어다녔어?
안.
엘리 따라서 기어다녔어?
응.
어머, 엘리 쫓아다니다가 그렇게 됐어? 어머, 어머, 어머. 바르게 앉는 우리는 멋쟁이.
나도 멋쟁이잖아.
맞아, 우리 엘리, 라엘이도 멋쟁이야. 어?
뭐야?
우리 아까 했었지?
오늘
하면 뭐가 마트에 뭐 있었어? 채소. 아까.
시금치가 당근, 파프리카, 파프리카, 고추, 과자, 과자.
시금치. 당근. 파프리카. 과자.
이야, 라엘이가 이렇게 잘해? 다 분류해서 치우는 거야? 우리 라엘이가 공부를 확실히 했네.
나 멋쟁이.
멋쟁이야, 라엘아. 라엘이 멋쟁이, 사랑해. 영상을 보고 공부한 게 딱 바로 드러나네요. 바로 분류해서 클린업. 어디다 올려줄까?
원래 여기였던. 여기 있었네. 이것 때문이네.
아이, 착해라. 옳지. 이야.
아이가 정리 다 했어.
라엘이가 정리 다 했어? 맞아. 와, 이거 다 어딨어? 와, 여기다 다 놓았어? 와, 블럭도 다 정리하고. 라엘이 정말 멋져. 예. 라엘이 사랑, 라엘이 참.
선물 사줄 거야? 엄마 선물 사줄 거야, 다음번에?
라엘이, 다음번에 라엘이가 잘했으니까 엄마 선물 사줄게. 너무 잘해. 여기다가 다 정리했어?
그러면 엄마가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면 키즈카페 데려가줘.
그래, 알았어. 엄마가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면 키즈카페 데려갈게. 사랑해. 라엘아, 라엘아, 사랑해. 야, 분류해가지고 다 정리 끝냈습니다. 혼자서. 와, 여기도 책도 다 분류해서 놓고. 우리 라엘이 최고. 사랑해. 잘 치웠어.